휴가 가는 길, 뜨개하려고 이것저것 챙겨왔는데 결국 한 코도 못 뜬 적 있으시죠? 잘 챙겨왔다고 생각했는데 바늘은 빠져있고 실은 굴러가고 자리에 앉자마자 정리만 하다 시간 다 가버리고요. 그래서 이번엔 기차 타자마자 테이블 빼고 가방 하나 톡 올려놨어요. 무릎 위에 올려도 좋아요. 실은 넉넉하게 콘사 두 개, 이동 시간 동안 제대로 떠보려고요. 도구 파우치는 이렇게 분리돼요. 돌돌 말아두면 자리도 안 차지하고 딱 좋더라고요. 좁은 기차 통로 지나 무릎 위에서 바로 뜨개 시작. 사람 많은 공간에서도 이게 제일 편해요. 가방 안에서 가위 꺼내고 파우치 끈에 걸어둔 단수링으로 자리 체크, 포켓 안에 돗바늘까지 따로 찾을 필요 없이 딱 필요한 것들이 제자리에서 나와요. 실은 아래쪽 파우치 구멍에서 쓱 뽑아 써도 되고 마무리할 땐 끈만 조이면 정리 끝입니다. 어느새 도착했어요. 그런데 갑자기 비가 와도 걱정하지 마세요. 생활방수 원단이라 쓱 닦으면 다시 말끔해져요. 뜨개 좋아하는 사람의 여름 휴가는 이렇게 시작됩니다. 텀블벅에서 만나요.